안녕하세요. 수험생 학부모님의 마음으로 입시 정책을 수립하고자 노력하는 한양대학교 입학처 전현웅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한양대학교 이천십육 학년도 신입학 전형 주요사항인데요. 크게 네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째, 수시 모집 주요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양대학교만의 파격적인 장학제도인 다이아몬드 세븐 장학에 대해 말씀드리겠고요. 세 번째로는 올해 한양대 입학처가 여러분들을 위해 어떤 정보 공개를 준비하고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끝으로는 한양대가 자랑하는 스마트 수시 상담 카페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우선은 수시 모집 주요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첫째, 수시 모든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둘째, 여러분들의 생활 기록부를 제외한 자기소개서, 추천서 등의 어떠한 서류도 받지 않습니다. 셋째, 올해부터 수시 전형에서 무용학과를 선발합니다. 이 세 가지가 수시 전형의 가장 큰 특징이고요. 수시 모집 전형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한양대학교 수시 전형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삼백사십육 명을 선발하고요. 전형 요소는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다음으로는 구백십오 명이라는 가장 많은 학생들을 선발하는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 전형 요소 또한 매우 간단한데요. 학생부 종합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다음으로는 학생부 종합 고른기회이고 모집 인원은 백십삼 명입니다. 전형 요소는 동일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학생부 종합과 지금 말씀드린 학생부 종합 고른기회의 차이는 지원 자격인데요. 학생부 종합은 모든 학생이 지원할 수 있는 반면에 학생부 종합 고른기회의 경우 일정 지원 자격을 가지고 있는 수험생만 지원 가능합니다. 해당 지원 자격은 입학 홈페이지에 공지되어 있는 전형계획 또는 앞으로 발간 예정인 수시 모집 요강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논술 전형은 오백이십 명을 선발하고 전형 요소는 논술 오십 퍼센트와 학생부 종합평가 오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백사십이 명의 학생을 선발하는 어학 및 예체능 특기자를 위한 특기자 전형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전형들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 즉 여러분들의 학생부 등급이 가장 중요한 평가 요소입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여러분들이 생활기록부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내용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학생부 고른, 학생부 종합 고른기회 역시 동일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원 자격에 제한이 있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논술 전형은 논술에 의해 당락이 결정되는 논술 중심의 전형입니다. 마지막으로 특기자 전형입니다. 글로벌 인재 어학 특기자 전형인데요. 공인어학 성적은 필요 없으며 해당 언어를 잘 쓰고 잘 말하냐가 가장 중요한 핵심 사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술, 음악, 연기, 무용의 경우 해당 실기 중심이며 체육 특기자의 경우는 경기 실적이 핵심 사항입니다. 자, 다음은 한양대학교만의 파격적인 장학금인 다이아몬드 세븐 장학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양대학교에는 우리 대학의 많은 역량이 집중된 일곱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상경 계열의 파이낸스 경영학과, 인문 계열의 정책학과 행정학과, 자연 계열의 융합전자공학부 에너지공학과 소프트웨어 전공, 그리고 미래자동차공학과가 있는데요. 수시, 정시 구분 없이 최초 합격자, 추가 합격자 구분 없이 등록자 전원에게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장학 규모, 장학 규모는 입학금 및 사 년간 등록금을 전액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파격적인 장학금인 만큼 장학의 구성에 대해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는데요. 상경 계열과 인문 계열의 경우 한양대에서 전액 지원을 합니다. 자연 계열의 경우는 한양대학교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의 글로벌 기업이 오십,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다음은 정보 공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양대학교 입학처는 두 가지 방법을 통한 입학 정보 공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댁에 있는 컴퓨터에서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는 방법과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방법입니다. 우선은 홈페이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검색 엔진에서 한양대 입학처 또는 인터넷 주소창에서 go 점 한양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을 치고 들어오시면 한양대학교의 입학 홈페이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one click 서비스 페이지를 보실 수 있는데요. one click 서비스 페이지는 문자 그대로 한 번의 클릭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점을 확인할 수 있게 구성된 페이지를 의미합니다. 화면에서 살펴보시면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확인할 수 있고요. 주요 단과대학 및 수시 전형에 관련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과거의 입시 정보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입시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한양대학교에서 개발한 스마트 어플리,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한양 입학 플래너라 불리는 입시 정보 제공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 애플의 스마트폰 등 거의 모든 스마트폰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한양 입학 플래너라고 입력하시면 지금 즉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한양 입학 플래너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질문을 통해서 수험생, 수험생에게 적합한 전형을 추천해드리고 있으며 여러분의 적성을 찾아서 전공과 매칭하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입학 상담과 입시 결과 정보 공개와 같은 여러분들이 대학을 지원하고 한양대학교를 준비하는 데 필요한 필수 정보도 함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한양대가 자랑하는 스마트 수시 상담 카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대규모 입시 설명회와는 다르게 개개인별로 다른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기 위해서 한양대, 한양대학교는 대규모 입시 설명회가 아닌 스마트 상담 카페를 수시, 정시 시즌에 각 일 회씩 운영해 왔습니다. 수시 전형 상담은 물론 학과 상담 모두 일 대일 개별 상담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서울에서만 진행되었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거리가 먼 곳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참여가 쉽지 않았는데요. 올해는 서울이 아닌 타 지역에서도 확대 실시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입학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육 학년도 신입학 주요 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